함원을 이루는 합창으로 승화되는 감동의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동안
우리 디맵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인생의 축소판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말 하기 싫을 수도 있고 귀찮고 짜증날 수도 있지만은 이걸 끝까지 해나가면 이렇게 좋은 어, 결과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목소리도 다르고 노래를 잘하는 사람.
네, 됐습니다. 그 다음.
어 이제 이 D-map 수업을 이 주 동안 진행하면서 이제 힘든 것도 있었고 이제 재밌는 것도 있었는데 이제 좀 학교 생활 이제 적응하는데 좀 편한 것도 있었고 이제 또 친구들과도 좀 이제 단합된 모습으로 이제 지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디맵 프로그램을 처음 하면서 모르는 친구들이랑 하는 거니까 좀 어색하고 힘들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학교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을 다 진행하고, 진행하면서 점점 저희가 더 친해졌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동서대 화이팅!